사이다무비툰.
내 이름은 김지은. 흔하게 볼 수 있는 평범한 직장인이다. 2년 전에 남편이랑 이혼하고 지금은 혼자 산다. 요즘은 일에 빠져 살며 일이랑 연애 중이다. 그러던 어느 날이었다. 모르는 여자한테서 갑자기 전화가 걸려왔다. 누구지 하면서 전화를 받았더니 그 여자는 전 남편의 불륜 상대였다. 오랜만이네. 나 기억나? 네, 기억해요. 기억하고 싶지 않지만. 2년 전 바람 피우는 걸 알고 남편과 갈라섰다. 이혼 자체는 별 문제 없었는데 위자료 문제로 옥신각신했다. 그래도 다행히 원했던 만큼 받을 수 있었지만 그땐 정말 고생했다. 그런 일이 있었는데 왜 지금 와서 나한테 연락을 한 걸까? 만나서 할 얘기가 있다길래 집으로 불렀다. 그 사람은 요즘 어때? 이젠 내일 아니지만. 그 사람이랑은 헤어졌어. 그렇구만. 뭐 잘 될 리가 없지. 애초에 얕은 관계였던 것 같고 그 사람도 보는 눈 없네. 그런데 헤어졌다는데 왜 나한테 연락을 한 거지? 그 사람이 또 뭔가 저지른 건가? 이런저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여잔 나한테 이런 얘기를 했다. 이젠 못 참겠어. 나 그만 좀 괴롭혀. 네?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이해가 안 됐다. 이 여자는 또 왜 이러는 거지? 괴롭혔다고? 그런 짓을 할 정도로 한가하지 않다. 그리고 이혼하고선 전 남편은 물론 이 여자랑도 연락한 적 없다. 뭔가 착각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 그 여자한테 물어봤다. 저기 뭔가 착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. 착각은 무슨 착각! 그쪽 때문에 정신적 고통을 받고 있다고. 대체 무슨 말을 하나 싶어 들어봤더니 아주 황당한 얘기였다. 고액의 위자료를 지급하느라 생활이 힘들어졌고 이혼 조정할 때 나한테 욕을 먹고 공포를 느꼈다는 둥 어림도 없는 소리를 했다. 당연히 욕 같은 건 안 했다. 굳이 하나 꼽자면 같이 있었던 자기 엄마한테 몇 마디 들었으려나. 아무튼 지금 남친한테 차인 것도 나 때문이라고 우겨댔다. 아니, 그게 무슨 소리예요? 2년 동안 그쪽을 본 적도 없는데? 당신이 내 남친한테 까발렸잖아. 내 남편 뺏어간 여자라고. 그래서 내가 차인 거야. 그런 짓을 할 리가 없고 애초에 이 여자의 남친이 어디 사는 누군지도 모른다. 그러고는 날 고소하겠다고까지 했다. 하지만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로 고소해도 전혀 승산은 없다. 게다가 정신 박힌 변호사면 이런 얘기를 듣고 사건을 맡을 리 없을 거다. 적당히 흘려들으면서 대답만 몇 번 해줬다. 아, 드디어 갔다.
진짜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할 일이 태산 같은데. 그런데 며칠 후 이번엔 자기가 변호사라는 남자한테서 전화가 걸려왔다.
여보세요? 지금 받으신 분 김지은 씨 본인 맞나요?
네, 그런데요. 변호사라는 이 남자는 그 여자가 자기를 고소하려고 한다고 말을 꺼냈다. 설마 그런 말 같지도 않은 건수로 변호사가 움직일 줄은 몰라서 일단 얘기를 들어보기로 했다. 전화로는 자세히 말하기 어렵다고 해서 근처 카페로 가서 그 남자랑 직접 만났다.
위자료를 지급하면 고소하지 않겠다고 하네요.
그 여자 얼마나 받고 싶어 하는데요?
3천만 원이요.
3천만 원? 애초에 꼬투리 잡힐 짓은 한 적이 없다. 어떻게 생각해도 잘못한 게 없어서 위자료 지급을 거절했다. 그러자 그 남잔 그럼 법정에서 보자고 했다.
재판으로 가면 그쪽엔 득될 게 없어요. 그냥 위자료 지급하시는 게.
아주 기세등등했다. 증거고 뭐고 아무것도 없는데 재판 자체가 열릴 수 없다고 생각하지만 설령 열리더라도 재판엔 안 나가겠다고 했다. 그런 짓을 하고 있을 시간은 없기 때문이다. 요즘처럼 바쁜 때에 무슨 그런 가짜는 일을.
그럼 강제 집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뭐? 강제 집행? 내가 무슨 빚이라도 졌어?
위자료도 안 내고 재판에도 안 오면 그렇게 됩니다. 이쪽 관련해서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뭐 모르는 게 당연하니까요.
그 말을 듣고 뚜껑이 열렸다. 강제 집행? 재판? 좋아, 할 거면 제대로 해보자. 그쪽이 그럴 생각이면 나도 본때를 보여줘야지. 그런데 그 전에 확실히 해둘 게 있다. 그건 바로 그쪽 변호사 맞죠?
네, 그런데요.
근데 그럼 왜 명함 하나 안 주는 거죠?
죄송합니다. 지금 다 떨어져서.
아, 그러세요? 아, 이건 제 명함이에요.
네?
그렇게 난 그 남자한테 내 명함을 건네줬다. 저도 변호사인데요. 알고 계세요?
변호사?
남자는 깜짝 놀라며 명함을 읽어봤다. 설마 내가 변호사일 줄은 몰랐겠지? 그런데 그 여잔 내가 변호사인 거 까먹은 거야? 아니면 애초에 내가 말 안 했었나? 이 남자 얘긴 말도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었다. 몇 번인가 웃을 뻔했다. 진짜 변호사한테 그런 소리를 아무렇지도 않게 하니까. 먼저 재판 말인데요. 소장은 언제 보내실 건가요?
그게...
그러고 보니 변호사 배지는요?
다는 걸 깜빡해서.
내가 변호사인 걸 알고 나서는 왠지 모르게 얌전해졌다. 당황했는지 이마에 땀을 뻘뻘 흘리는 게 보였다.
어렴풋이 짐작은 했지만 이 사람 변호사 아니네. 아마도 날 협박해서 위자료 뜯어낼 생각으로 그 여자가 준비한 사람이겠지? 설마 이런 걸로 날 속이려고 할 줄이야. 아주 호구로 봤네.
정말 변호사세요?
네, 못하면 지금 사무소에 전화해서 확인해보세요. 저도 그쪽 소속 알고 싶으니까 사무소 번호 알려주시고요.
그건...
당연히 말 못하겠지. 그야 변호사가 아니니까. 사무소 번호 같은 게 있을 리가. 이제 슬슬 털어놓는 게 어때요? 그 여자가 시킨 거죠? 아니면 정말 재판 한번 가볼까요?
죄송합니다.
함부로 변호사 사칭하지 마요.
네.
바로 항복했다. 듣자 하니 그 여자의 친구라고 한다. 가장 겉모습이 그럴듯해 보여서 이번에 변호사 역을 맡게 됐다고. 그 여잔 전 남편이랑 헤어진 후로도 딴 남자랑 바람을 피웠다고 한다. 그런데 마침 그 남자한테 차였을 때 위자료 독촉장이 날라왔고 이 남자랑 짜고 나한테서 돈을 뜯어내려고 했다고. 땡전 한 푼 없어서 어쩔 줄을 몰랐겠지. 그래서 자기 딴엔 머리를 써서 나한테 되지도 않은 이유를 붙여 위자료를 뜯어내려고 한 거였다. 말해두는데 이건 엄연히 사기라고. 내가 신고하면 당신들 바로 범죄자야.
제발 신고하지 말아주세요.
남자는 창백한 얼굴로 사죄를 했다. 아마도 무조건 그렇게 될 거라고 자기도 알았겠지. 뭐 이번엔 미수로 끝나기도 했으니 남자를 경찰에 넘기지는 않았다. 하지만 벌을 줄 필요는 있다. 그래서 각자 나한테 합의금을 내라고 했다. 미수라고 해도 사람을 속여 돈을 뜯어내려고 했으니 당연한 일이다. 100만 원씩을 합의금으로 청구하자 남자는 얌전히 받아들였다. 그런데 여자 쪽은 순순히 받아들이지 않았다. 왜 자기가 돈을 줘야 되냐면서 발광하길래 난 그 여자만 고소했다. 왜 내가 고소를 당하는데? 그 여잔 끝까지 자기가 무슨 짓을 했는지 모르는 모양이었다. 미수였지만 사기죄로 체포돼 지금은 감옥에 있다. 게다가 출소 후 또 사기를 저질렀다고 한다. 결혼 사기로 돈을 뜯어내려고 한 게 이번에도 잡혀서 다시 감옥에 갔다고 한다. 아직도 정신 못 차린 것 같다. 아, 이제야 일에 집중할 수 있겠네. 그 후 난 다른 남자와 재혼했고 지금은 애도 있다. 변호사 일도 잘 풀려서 지금은 사무소도 하나 갖고 있다. 난 가족들과 함께 행복하게 살고 있다.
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